지금 당장 그만두어야 할 부질없는 행동 일곱 가지. 화면을 두 번 터치하시면 행운이 찾아옵니다. 세월이 지나고 나면 부질없는 일들이 많습니다. 우리가 무심코 반복하고 있는 부질없는 행동. 첫째, 안 되는 이유 찾기. 사실을 하고 싶지 않거나 용기가 부족할 수 있습니다. 세상은 이유보다 시작을 기다립니다. 둘째, 억지 관계 유지하기. 관계는 의무가 아니라 온기가 있어야 이어집니다. 인연은 억지로 묶는 게 아니라 자연스럽게 흐르게 두어야 합니다. 셋째, 누군가에 인정받으려 애쓰기. 남의 박수는 조건부이고 내 만족을 평생 합니다. 스스로에게 고개 끄덕일 수 있다면 그걸로 충분합니다. 넷째, 남 비교하며 사는 것. 남의 성공이 내 실패가 아니고 남의 행복이 내 불행도 아닙니다. 비교는 감정만 낭비될 뿐입니다. 내 삶의 속도와 방향을 돌아보는 게 낫습니다. 다섯째, 이미 지나간 일 붙잡고 후회하기. 후회는 다듬는 도구이지 머무를 장소가 아닙니다. 과거는 배우고 놓는 겁니다. 갈수록 시간만 낭비합니다. 여섯째, 언젠가를 기다리기만 하기. 그 언젠가는 대부분 오지 않습니다. 하고 싶은 건 지금이 제일 빠를 때입니다. 일곱째, 못난 감정 혼자 곱씹기. 서운함, 질투, 분노 마음속에서 돌리면 돌릴수록 작은 감정도 독처럼 번져나갑니다. 말도 못하고 삭힐 바엔 그냥 흐르게 할수록 덜 상합니다. 불필요한 것들이 나이가 들수록 내 마음의 돌덩이가 될 수 있습니다. 지금부터 하나씩 걷어내 보세요.